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아리암의 천궁신당입니다.
선생님, 개인 채널 이제 예, 오픈을 하시게 돼서 네, <laughs> 제가 선생님하고 촬영을 하다 보니 보통 점사 보실 때 이렇게 사례자분의 손을 잡고 이렇게 손마디나 손끝을 막 이렇게 보시면서 뭐 건강도 봐주시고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주시는 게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?
네. <laughs> 네. 음, 네네. <laughs> 네. 음, 제가 모시는 신령님 분 중에서 어, 약사 할아버지가 계시는데요.
네. 네.
지리도사님과 같이 합의를 하셔가지고 뭐 집터도 봐주시고 가게터도 봐주시고 손끝을 이렇게 만지게 되면은 건강이 다 보여요.
네.
그러니까 오장육부가 흘러가는 게 다 보여요.
네.
어, 저도 모르게.
네.
그렇다 보니까 어, 안 좋은 게 탁 짚이고 얘기를 하면은 여축 없이 맞고 그러니까네.
네. 아, 네. 촬영할 때 보니까 그렇더라고요.
네, 할머니가 주춤하시면은 할아버지 다 꺼내, 이런 손을 내밀어 봐 이렇게 얘기하시면 다 보이더라고요.
네. 네.
그리고 거기에 덩달아 태아령도 나오고. 뭐
원래 태아령을 잘 보시는 건가요?
그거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. 경우에 따라 있는데도 얘기를 안 하는데요. 보통은 대개 보면은 그로 인해서 안 좋은 일이 발생을 하니까 안 좋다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
네.
제가 봐서는 무조건 음, 유산을 하신 분이 있는데 그 애가 특별하게 잘못이 없는 한은 고에 안 묶여 있는 한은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.
음, 네. 네.
그로 인해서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오니까 그 부분은 꼭 얘기를 하게 되더라고요.
상담하실 때, 점사하실 때 보니까 휘바람도 다른 선생님들보다 조금 많이 자주, 예, 이렇게 보시는 것 같던데.
네.
<laughs>
<laughs> 우리 동자가 휘바람 불어가지고요. 할배 따라오면서 혼자 오기 밋밋하니까 할배 손잡고 맨날 휘바람 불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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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면은 여축 없이 할배는 장군님이 들어서시고 같이 들어서다 보니까네 어, 동자가 밋밋하잖아요. 손님들이 앉아 있으면은.
그쵸.
그러니까네 아이씨 뭐라도 하고 싶다고.
음.
그래서 휘바람 불고 그러면은 음.
그럼 휘바람 불 때는 동자님 오시는 거예요?
네, 동자님도 오시고 장군님도 오시고, 예.
음.
특히 이제 여신장님이 오시면 휘바람을 좀 자주 부시는 편이에요. 내 제자 몸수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휘바람을 좀 자주 부시는 것 같아요. 네.
점사 보실 때 보니까 뭐 가게가 어둡다, 혹은 뭐 그쪽 가게에는 어떤 색깔이 어울린다, 이런 방침도 해주시고 하시던데 기존에 그런 것들 많이 봐주셨나요?
네. 음, 음. 네. 네. 그래 솔직히 <clears throat> 처음 오시는 분들한테는 따지고 보면 비방이라면 비방이잖아요.
그쵸.
그죠?
네.
잘 안 일러주는데 이제 동자나 애기신들이 오면은 아, 무조건 도와줘야 돼.
네. 음.
이게 많다 보니까네 그냥 굿을 안 하시더라도 일러주게 되더라고요.
음.
좀 더 나은 삶을 사시기 위해서 이쪽으로 오시니까 하나라도 좀 얻어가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좋은 거는 되도록이면 좀 많이 일러주려고 노력을 합니다.
음. 네. 가게가 어둡다는 거를 이야기를 하시자마자 그분이 어, 간판에 불이 꺼져 있다고 다 보이시는 거네요, 그죠?
네네. 네. 음. 네, 네, 보여줘요.
음.
어, 보이고, 아, 원인이 이거구나. 손님이 더 들어올 수 있는데, 주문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데, 안 들어오는 원인이 그거다 보니까네, 정확하게 찝어서 일러주는 거죠.
음. 음.
그러니까 밝게 해라. 얘기를 해주는 거고.
뭐 어떤 가게 안에 어떤 색깔이 좋다, 뭐 이런 것도 이야기해 주시는 것도 그분과 맞는 거네요.
네, 음, 네. 그렇죠. 아, 다 사주가 다 틀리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띠별 운세나 그런 거 보면 통상적으로 뭉뚱그리 얘기를 하는 거고, 개개인 점사를 보게 되면 그분하고 가장 어울리는 거, 가장 맞는 거를 일러주게 되죠.
네네. 네네. 음, 네. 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